만만치 않게 준비하셨다고 말씀하시면서 올 시즌 일 부로 이제 승격하겠다, 또 우승을 목표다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그러면 이제 신임 단장 기자회견이니까요. 이 중요한 시기에서 단장의 역량은 어느 정도 중요하다고 보시고 역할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?
어, 일단은 뭐, 이 경기인 출신의 단장을 그, 안기헌 단장님 이후로 제가 온 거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그동안은 경기인 출신을 이 단장으로 안 있었는데 이렇게 했다는 거는 이 우리, 에, 회사 차원에서도 굉장히 저한테도 바라는 게 굉장히 많다고 생각을 갖고 있고요. 어, 일단은 뭐 저의 그 뭐 역량은 그래도, 어, 감독을 일, 이 부를 경험을 했다는 거, 예, 그 다음에 뭐, 어, 행정적인 축구협회 전무로서 일도 했었고, 또 뭐 학생들을 가르치는 교수도 했었고, 또 거기에 최근 들어와서는 이 부의 이제 테크니컬 어드바이저, 어, 기술 역할을 또 했, 했기 때문에 그런 제가 갖고 있는 그런 역량을, 어, 우리 염 감독님이 못 갖고 있는 경험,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뭐 이제 뭐 초보의 감독의 길을 가, 가고 있으니까 그, 어, 제가 옆에서 들으면서도 봤을 때 이, 이 열정과 이, 이 도전 이런 생각은 뭐 어마어마하잖아요. 그런데 다들 우려하는 거는 아, 저 경험이 부족한데. 근데 저는 그런 이 경험을 상당히 많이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만약에 염 감독님이 안 갖고 있는 이, 이런 경험을 제가 이 단장으로서 충분히 그 이 피드백을 주고 어드바이스를 해서, 어, 이게 진짜 모든 사람들이 갈망하는 그런 이 승격, 또 명문 구단, 그 구단으로서의 다시 재건 이런 걸 할 수 있게끔 하겠습니다.